KMC 전산회계 2급 기초정보관리 입력을 설명하겠습니다. 회계는 교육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반복적인 학습이 꼭 필요하며 교재가 없이도 보고 듣고 읽기를 반복하다 보면 이해와 암기가 저절로 될 것입니다. 전산세무회계 프로그램을 시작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K랩 교육용 아이콘을 클릭하면 아래와 같은 로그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급수 선택에서 전산회계 2급을 선택을 하고 우리가 최초로 작업하기 때문에 회사 등록을 클릭해서 회사 등록을 먼저 한 후에 회사 코드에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경영과 회계의 사업자 등록증을 참고로 하여 회사 등록 메뉴에 등록하시오. 회사 코드는 4000번으로 등록하며 회계기간은 제8기 2015년 1월 1일부터 2015년 12월 30일이다. 사업자 등록증이 나와 있는데 일반 과세자고 사업자 등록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상호는 경영과 회계, 성명 김영식, 개업 연월일 나와 있고 생년월일 나와 있습니다. 사업장 소재지가 있고 사업의 종류에서 업태는 도소매고 종목은 사무기기입니다. 발급 사유는 신규고 2008년 5월 20일 영등포 세무서장이 발급을 했습니다. 추가 입력 자료로서 대표자 주민등록번호가 나와 있고 또 사업자의 주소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K랩 교육용 프로그램을 더블클릭합니다. 급수 선택에서 전산회계 2급을 선택을 하고 회사 등록을 클릭합니다. 코드 번호는 4000번, 회사명은 경영과 회계, 회계 2급은 개인사업자입니다. 그래서 2번을 선택을 하고 사용 0번을 선택합니다. 회계 연도는 제8기, 그리고 2015 0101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2015년 12월 31일까지 입력이 되었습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는 107-15 17859 17859, 일반 과세자 1번, 그리고 엔터. 대표자명은 김영식, 거주자고, 대표자 주민번호는 750501 1965 1965 356 엔터. 사업장 주소는 옆에 요 말풍선을 클릭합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양산로 83이니까 시도가 서울이 맞습니다. 시군구는 필요 없고 도로명에다가 양산로 83, 양산로 한 칸 띄고 83 하고 검색을 클릭하면 나와 있죠? 선택을 합니다. 자택 주소도 역시 말풍선을 클릭을 합니다. 자택 주소도 서울이죠. 그럼 서울을 선택을 하고 여기다가 영등포로 36길 한 칸 띄고 16 검색을 누르면 나와 있죠? 선택을 합니다. 엔터, 엔터. 업태는 도소매, 종목은 사무기기, 그리고 다른 자료는 없고 개업 연월일이 있습니다. 개업 연월일은 2008 0514, 그리고 C21번 사업장 관할 세무서 풍선을 클릭합니다. 영등포 세무서죠. 여기다가 영등포 하고 엔터 이렇게 치면 되겠습니다. 회사 등록이 끝나면 창을 닫고 여기 회사 코드가 있습니다. 요 회사 코드에서 요 말풍선을 클릭을 하게 되면 조금 전에 입력한 4000번이 나왔죠? 확인. 그러면 이렇게 4000번 경영과 회계 8기 2015년 1월 1일부터 2015년 12월 30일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 회사 등록을 클릭을 하게 되면 조금 전에 우리가 입력한 사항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소가 바뀌었다든지 또는 업태나 종목이 바뀌면 여기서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창을 닫습니다. 경영과 회계의 거래처 등록 메뉴에 등록하시오. 일반 거래처 유형은 동시로 한다. 이 거래처에는 일반 거래처가 있고, 그리고 은행이 있고, 그리고 카드회사가 있습니다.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처 등록 메뉴를 클릭합니다. 101번 101 엔터. 거래처명은 주식회사 건일산업, 건일산업. 그리고 동시로 한다 그랬습니다. 3번 숫자 3을 클릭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는 11081 02624, 대표자 성명은 박유경, 업태는 도매, 종목은 문구입니다. 그리고 주소는 여기 풍선을 클릭을 한 다음에 서울 서대문구 경기대로 57이죠. 서울은 맞고 시군구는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서울과 경기대로 57, 여기다가 경기대로 한 칸 띄고 57 검색을 하면 나왔죠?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엔터. 102 주식회사 대정 동시 3번 사업자 등록번호 10881 12565, 대표자 성명은 김기석, 업태는 도매, 종목은 사무용품입니다. 그리고 주소는 여기도 서울 강남구 역삼동이죠. 그래서 풍선을 클릭한 다음에 서울 선택을 하고 여기다가 역삼로 20길, 역삼로 20길 한 칸 띄고 13 검색을 클릭합니다. 선택, 엔터. 105 거성산업 동시 3번 사업자 등록번호는 10681 17069 17069, 대표자 성명은 최상수, 업태는 도매, 종목은 사무용품, 주소는 풍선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죠. 경기도로 바꿔줍니다. 경기, 그리고 시군구는 쓸 필요 없다 그랬죠. 경기도만 쓰면 되고, 안골로 6, 여기다가 안골로 한 칸 띄고 6 하고 검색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선택, 엔터.
1001번 신진자동차, 동시 3번 130 81 50 950, 대표자 성명은 이경학, 업태는 제조, 종목은 자동차, 주소는 여기 말풍선을 클릭해서 인천시 부평구죠. 경기를 인천으로 바꿔줍니다. 여기 인천을 선택하고 도로명만 입력하면 되죠. 마장로 한 칸 띄고 433 검색 해서 선택을 누르고 엔터를 치면 되겠습니다. 일반 거래처 등록이 끝나면 이 옆에 금융기관 있죠. 은행은 요 금융기관에다가 입력을 합니다. 금융기관에다가 국민은행 98,000번이죠. 98000. 은행 이름은 국민은행, 유형은 기타 5번, 계좌번호는 450901, 450901 다시 01 다시 209600 엔터. 다른 사항은 없죠? 엔터 치고 끝납니다. 그리고 카드, 신용카드는 옆에 신용카드를 클릭을 합니다. 99,600번, 거래처명은 국민카드 가로 열고 매입카드 가로 닫고 엔터. 매입이죠. 매입 2번, 매입카드니까 매입카드 입력을 합니다. 9580-1234-0005-6789 엔터. 그리고 사업용 카드니까 3번이 되겠습니다. 밑에 99,700번 국민카드 가로 열고 매출카드 엔터. 매출 1번, 이것은 가맹점 번호를 적어야 되겠죠. 가맹점 번호 5711 5711 5697 엔터. 다른 내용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거래처 등록이 끝났습니다. 창을 닫습니다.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입니다. 프로그램에서 일반적인 계정 과목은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나 회사의 특성에 따라 계정 과목을 수정하거나 추가하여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계정 과목 코드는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의 순으로 되어 있으며 자산과 부채는 유동성 배열법 원칙에 따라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동성 배열법 원칙이란 현금과 가장 가까운 것부터 기록한다, 이런 뜻입니다. 코드와 계정 과목을 수정을 할 때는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적색 계정 과목 수정할 때가 있고, 흑색 계정 과목을 수정할 때가 있고, 사용자 설정 계정 과목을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먼저 사용하고자 하는 계정 과목이 없는 경우에는 사용자 설정 계정 과목에서 새로 등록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흑색 계정 과목을 수정할 때는 그냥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적색 계정 과목은 수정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원래는 수정을 하지 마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정하려고 할 때는 컨트롤 F2 키를 함께 눌러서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를 클릭합니다. 왼쪽에 계정 체계가 나와 있고, 그리고 가운데 코드와 계정 과목이 나와 있습니다. 계정 체계에 당좌자산, 재고자산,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 등 쭉 분류가 나와 있고, 가운데는 코드 번호하고 계정 과목 이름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적색이 있고 흑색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당좌자산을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옆에 101번부터 145 나와 있죠. 101번부터 145번까지가 당좌자산이란 뜻입니다. 또 재고자산을 클릭하면 146번부터 175번까지가 재고자산이라는 겁니다. 투자자산을 클릭하면 여기 176번부터 194번까지가 투자자산이라는 겁니다. 유형자산을 클릭을 하면 195번부터 217번까지가 유형자산이라는 겁니다. 무형자산을 클릭하면 218번부터 230번까지가 무형자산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218번 영업권, 219번 특허권, 220번 상표권, 221번 실용신안권, 222번 의장권, 223번 면허권, 224번 광업권. 이것은 적색 계정 과목으로서 웬만하면 수정을 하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사용자 설정 계정 과목은 우리 회사가 사용하는 계정 과목이 없을 때 여기다가 입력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만약에 우리 회사에 무형자산으로서 지적재산권이 필요하다. 그럼 여기다 쓰면 됩니다. 첫 번째 나오는 데다가 여기다가 지적재산권, 지적재산권 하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일반 1번. 바뀌었죠? 그리고 개발비, 소프트웨어, 웹사이트 원가 있고 또 필요한 게 있으면 여기다 또 쓰면 되겠죠. 사용자 설정 계정에다가 또 입력을 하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웹사이트 원가를 프랜차이즈라는 무형자산을 바꾸고 싶다. 흑색 계정 과목이니까 그냥 고치면 됩니다. 여기다가 프랜차이즈 하고 엔터, 엔터 이렇게 치면 됩니다. 그러나 적색 계정 과목을 바꿀 때 만약에 광업권을 어업권으로 바꾸려고 한다. 이 적색 계정 과목은 여기다 기록할 수가 없습니다. 이 광업권을 어업권으로 바꾸려면 컨트롤 F2를 눌러야 됩니다. 함께 컨트롤 키하고 F2를 같이 누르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활성화가 됐죠? 클릭을 하고 어업권으로 쓰면 됩니다. 어업권 엔터. 바뀌었습니다. 다시 어업권을 광업권으로 바꾸려면 클릭을 하고 컨트롤 F2 광업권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광업권 엔터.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번호를 바꿀 때는 여기 만약에 102번으로 바꾸고 싶다. 물론 스크롤바로 움직여도 되지만 여기다가 아무데나 놓고 102 하면 바로 102 코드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교재에 나와 있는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서 다음 자료를 수정 또는 추가 등록하시오. 1번 220원 의장권 계정을 디자인권 계정으로 수정하시오. 2번 영업의 비용 코드 범위 내에서 첫 번째 사용자 설정 계정 과목에 어음 할인료 계정을 등록하시오. 성격은 일반. 3번 판매관리비의 복리후생비 계정의 대체 적요에 3. 간식대 지급을 추가하고 세금과 공과 계정의 현금 적요에서 2. 사업소세 납부를 주민세 납부로 수정하시오.
222 의장권 계정을 디자인권으로 수정하는 문제입니다. 222 의장권 나와 있죠. 의장권이 적색 글씨입니다. 이 적색 계정 과목일 때는 수정할 때 컨트롤 F2를 누릅니다. 컨트롤 F2. 그리고 의장권을 디자인권으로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영업의 비용 코드 범위라 했죠. 영업의 비용을 클릭을 합니다. 영업의 비용이 951번부터 997번까지입니다. 첫 번째 나오는 사용자 설정 계정 과목 쭉 보면 966번입니다. 이 966번에다가 어음 할인료 계정을 등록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대로 어음 할인료 그리고 일반이니까 2번, 3번에 판매관리비의 복리후생비 계정의 대체적이 나와 있죠. 이 판매관리비를 클릭합니다. 이 판매관리비에 쭉 보면 801번부터 900번까지인데 여기 보면 복리후생비가 있습니다. 만약에 복리후생비를 찾을 수가 없다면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찾기를 클릭합니다. 여기다가 복리후생비 엔터 하고 치면 여기 복리후생비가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금 적요가 있고 대체 적요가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 복리후생비를 현금으로 지급한 내용들 그리고 현금이 아닌 외상 이런 걸로 지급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적요에는 일숙식비 지급, 직원 식대 및 차대 지급, 직원 야외 비용 지급, 직원 식당 운영비 지급, 직원 회식대 지급 이거 쭉 나와 있죠. 여기 대체 적요 3번에다가 간식대 지급을 추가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3번 엔터 간식대 지급 엔터. 그리고 세금과 공과 있죠. 여기 보면 세금과 공과가 있지만 혹시 없다고 한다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찾기, 여기다가 세금과 공과 엔터 하고 치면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현금 적요의 두 번째 사업소세 납부를 주민세 납부로 수정하라 했습니다. 여기다가 주민세 한 칸 띄고 납부 엔터. 이렇게 하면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입력이 끝났습니다. 창을 닫고 이상으로 기초정보 등록, 회사 등록, 거래처 등록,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을 마쳤습니다.
KMC 전산회계 2급 기초정보관리 입력을 설명하겠습니다. 회계는 교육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반복적인 학습이 꼭 필요하며 교재가 없이도 보고 듣고 읽기를 반복하다 보면 이해와 암기가 저절로 될 것입니다.